안녕하세요, 선생님들. 오늘은 비발디 파크에 왔습니다. 오늘 여기서 자고 내일 오션월드를 갈 겁니다. 그럼 이제 한번 가볼게요. 고고싱. 짜라짜.
들어가 보세요, 빨리. 목이 들어.
와. 괜찮은데 이제 체크인을 다 하고 이제 비발디 파크, 파크를 한번 구경해 볼게요. 아빠, 근데 여긴 피씨방이야?
아, 여기 피씨방인데. 오치. 오, 오 점. 더 땡겨, 더, 더. 오치, 오. 구 점. 시작. 못 받았다. 오. 오, 잘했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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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잘했어. 저 위에 폭탄 맞죠? 폭탄, 폭탄. 아야, 아니야, 아니야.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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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깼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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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깼어. Perfect, perfect, perfect. 오, 오, 옳지.
이제 다른 데를 가볼게요. 고고싱.
일 등 축하합니다, 마수비. 레이싱 일 등. 어, 그렇게야. 어. 재밌었나요?
어, 재밌어.
많이 담았어?
응.
가자.
치킨을 포장하러 왔습니다.
아, 여기 비비큐 치킨이 있죠? 비비큐 치킨이 있습니다. 자, 포장이 나왔습니다. 들어갑시다. 치킨 맛있나요?
네. 안전들 이제 치킨을 다 먹은 다음에 이제 잘게요. 내일 만나요.
네. 안녕.
안녕. 비발디파크 이 일차입니다. 체크아웃을 하고 이제 옵션월드를 가볼게요. 고고싱. 반짝이들 이제 체크아웃을 하고 이제 옵션월드에 가볼게요. 고고싱.
오늘 좀 비가 오고 날이 안 좋아요.
그래갖고 보통 사람이 없겠죠? <laughs>
어. 아, 제발 몬스터 블라스트를 탈 수 있을까요?
짠! 안녕하세요. 이제 지금은 옵션월드에 드디어 왔습니다. 한번 가볼게요. 고고싱. 반짝임들 이제 몬스터 블라스트를 타볼게요. 고고싱. 지금 기다리는 중.
한 시간 반 기다리면 돼요.
네, 맞아요. 지금 기다리는 중입니다.
어, 갑자기 비가 엄청 오네요.
아, 비가 많이 오니까 물 한 바가지를 만들고 있어요.
뭐라고? 그렇군요.
와, 재밌다! 어, 너무 재밌네, 이거. 너무 재밌다, 아빠.
어,
너무 재밌다, 이거. 어? 뭐하고 있네. 올라갈 때만 이제 이때랑 끝났는데? 올라갈 때만 이때, 이때랑 끝났는데. 아, 나 머리. 어, 너무 재밌어.
몬스터 블라스트 탄 소감 어떤가요?
너무 무섭고요. 너무 추워요.
아, 좀 너무 추워? 응.
네.
밥 먹으러 가자.
그리고 살짝 재밌어요.
응.
반짝이들 여기 와서 이거 꼭 타세요.
아빠는 좀 시시하던데. 아빠는 그냥 일부러 소리 지르는 거야. 무서운 척 한 거야. <laughs> 자, 이제 점심을 먹자, 수빈아. 응, 앉아. 갈비탕하고 이건 육개장이에요. 맛있게 먹자. 배고팠나요?
네, 엄청.
많이 먹어. 응, 많이 먹고 또 놀자.
사람들 이제 슈퍼 익스트림을 가볼게요. 고고싱.
오션월드 파도풀 재밌나요?
네.
수빈 어디 파도풀이 제일 재밌었어? 어디 파도풀이 제일 재밌는 것 같아?
웰리리.
웰리리 파크가 제일 재밌는 것 같아, 아빠도. 사람도 별로 없고.
원상에 왔습니다.
따뜻해요?
네.
자, 떨어져, 떨어져, 떨어져. 재밌네, 이거.
안짜면 이제 슈퍼 슬라이드 X를 타볼게요. 고고싱.
오, 엄청 빠른데?
오. 재밌어? 유수풀 재밌나요?
네. 여기는 막 이게 이렇게 되지 않아요.
어.
그래서 좋아요.
아, 그렇군요.
근데 우리 잠수대.
마지막 여름 아주 잘 놀고 있네요.
마지막 오늘 마지막
어? 아니, 거의 끝나가잖아, 여름이.
남자님들 이제 다 놀고 한번 씻으러 갈게요. 고고싱. 남자님들 이제 씻고, 씻고 다 왔습니다. 이제 손오, 손오공, 아니, 소노벨로 <laughs> 가볼게요. 고고싱.
손오공. 자, 시작하면 힘 빼지 말고. 고! 오, 잘했어. 오! 오, 오, 퍼펙트, 퍼펙트. 퍼펙트, 오.
또 쉽게 겠는데?
퍼펙트, 오. 폭탄 맞지? 폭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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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폭탄. 좀 더, 어째, 아, 아. 오, 맞았어, 맞았어. 오, 야, 깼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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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깼어. 어째?
망했다. 망했다.
어, 됐어, 됐어. 깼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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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깼어. 어, 폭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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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폭탄. 오! 좀만 더 부시면 돼. 폭탄, 폭탄만 부시면 돼. 옳지? 아우!
가운데 폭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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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폭탄. 옳지? 오!
근데 왜 안 부서져?
오! 깼어, 깼어, 깼어. 오! 퍼펙트. 오. 자, 이거 한 번 하고 이 인분 하고 가자. 뛰어? 아빠랑. 오! 엄청 잘해. 오! 어, 깼어, 깼어, 깼어. 오, 깼어. 오! 오! 깼어! 깼어, 주인이! 오!
깼어! 내가 스타일이 깼어!
대박. 오! 깼어! 모든 끈이 모든, 오! 우와! 아빠의 대결 승리 소감이, 소감이 어떤가요?
제가 이겼습니다.
세레모니! <laughs> 가자! 네, 감사합니다. 자, 엄마는 외계인! 가자! 한 바퀴 돌고 가자. 딱. 여긴가 보다.
이제 도, 정원 한번 한 바퀴 돌아볼게요.
네. 와, 이쁘다. 가자. 가장 빛나는 순간.
선생님들 이제 집에 왔습니다. 이제 비발디 파크에서 여행 끝내고 이제 집에 들어가 볼게요. 이 영상이 재밌으면 구독과 좋아요 해주세요. 안녕.
오다가 잠들었죠?
네.
<laughs> 네, 다 깨니까 집에 도착했죠?
네.
다음에 만나요.
네.
건강 챙겨서.